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가상화폐 시장에서는 여러 주요 소식들이 전해지며 투자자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으로 단 하루 만에 사십오 퍼센트 급등하며 삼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리플이 장기간 이어온 법적 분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고 있다는 시장의 평가와 맞물려 발생한 현상입니다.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은 리플뿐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투자 자금 유입과 제도권 채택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비티씨는 십만 오천 달러를 돌파하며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융기관들의 암호화폐 채택 움직임과 제도적 수용 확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특히 최근 대형 투자기관들의 비트코인 관련 이티에프 출시 검토 소식은 투자 심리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치 경신 가능성을 보이며 많은 전문가들이 상반기 중 십이만 달러 도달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장에는 부정적인 소식도 있었습니다. 일본 대형 가상화폐 거래소 디엠엠에서 발생한 대규모 비트코인 도난 사건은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북한의 해커 집단과 연관된 것으로 밝혀졌으며 약 일억 달러 상당의 자산이 탈취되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보안 문제를 다시 한번 부각시키며 투자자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추가로 미국 암호화폐 분석기관에 따르면 올해 전 세계 암호화폐 해킹 피해액의 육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십삼억 달러가 북한에 의해 탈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여전히 범죄 활동의 주요 타겟임을 보여주며 글로벌 보안 강화를 위한 노력이 시급함을 시사합니다. 이더리움 이티에이치는 이날 육 퍼센트 상승하며 이천이백 달러를 돌파했고 메타버스 관련 암호화폐들은 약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기술 산업과의 융합 가능성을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이는 블록체인 기술과 메타버스의 결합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시장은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나 보안 문제와 국제적 규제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상화폐 시장은 제도권의 채택 확대와 기술 혁신에 의해 성장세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해킹 문제와 규제 불확실성 같은 리스크 요인들을 감안하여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과 자산, 보안 관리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은 긍정적인 방향성을 유지하고 있지만 변동성이 큰 특성상 투자자들은 끊임없이 정보에 귀 기울이며 유연하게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